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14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저희가 대강절, 대림절, 강림절 다 같은 의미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난주엔 대강절이라고 제가 이야기했다. 이번 주는 대림절, 그럼 다음 주는 강림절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려고 할 텐데요. 우리의 하나님을 가리켜 평화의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평화의 아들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정치적으로 보면 공동체의 평화가 중요하다라고 외치는 사람이 있고 개인의 평화가 중요하다라고 외치는 사람이 있습니다. 공동체의 평화가 중요하다라고 그 이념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주장하는 쪽을 정치적 용어론 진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공동체의 평화가 중요해요, 진보는. 근데 개인의 평화가 더 중요하다라고 주장을 하는 사람들을 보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동양에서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보수와 진보의 서양적 철학과는 사실은 좀 달라요. 우리가 배우는 대다수가 그리고 미디어를 통해서 접하는 게 대부분 서양 철학입니다. 그러다 보니 서양 철학적 관점을 가져오는데 사실 동양 철학은 서양 철학과 결이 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보수와 진보로 나누는 건 굉장히 미련한 거예요. 사실 전 보수주의자라고 끊임없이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원칙주의자예요. 원칙주의자. 원칙주의자가 또 누구냐? 감리교도들이 원래 원칙주의자입니다. 근데 신앙을 놓고 보면 그건 또 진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요. 보수와 진보가 지금은 굉장히 혼재되어져 있는 시대입니다. 그러니 마치 어떤 당을 지지하면 보수고 어떤 당을 지지하면 진보라고 사람들은 생각해서 아, 내가 보수구나, 아, 내가 진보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서양 철학의 기본은 기독교적 공동체의 사상에 저항하는 의미로 신의 초점을 맞추는 시대에서 벗어나 이제는 인간의 초점을 맞추는 방향으로 진행이 되었어요. 처음에는 신이 어떤 분인가, 신에 대해서 그 공동체, 교회는 뭔가 이렇게 됐다가 이제 신과 인간에 대해서 좀 우리 함께 이야기를 하자라고 이제 되어지고, 이제는 꼭 우리가 신을 해석할 필요가 있는가 라는 것에서 마지막으로는 신은 죽었다로 유럽의 철학, 서양 철학은 종결됐습니다. 이제 서양 철학에선 더 이상 형이상학적인 신론에 대해서는 논쟁하지 않아요. 이제는 인간에 대해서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서양 철학에서는 공동체가 가진 틀은 최소한으로 하고 개인의 자유에 더 많이 치중을 하게 돼요. 그러다 보니 그 철학이 법에 영향을 주게 되죠. 개인이 하고 있는 사랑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가치인가. 그런데 개인이 사랑하는 그 숭고한 가치 앞에 어떻게 감히 간통이라느니 동성애라느니 이런 것으로 개인의 사랑의 가치를 막을 수 없다라는 것이 지금의 서양 철학이죠. 나라의 법으로 개인의 감정에 관해서 이래라 저래라 간섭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들이 그렇게 된 여러 가지 이유 중에 기독교적 세계관도 있긴 하지만 세계대전을 겪으면서요, 나라가 이렇게 결정하면 개인들이 너무 힘없이 따라갈 수밖에 없는 것들을 보게 되고 철저하게 개인들이 희생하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 철학은 이런 저항에서 생기는 것입니다. 그런 유럽이 지금은 다시 공동체주의로 돌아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이래서 그렇지 여러분 지금 프랑스도 난리예요. 외신 중에 영국이 어떻다, 미국이 어떻다, 독일이 어떻다 나오는데 여러분 프랑스 외신 못 보셨죠? 프랑스는 지금 프랑스가 난리 나서 우리나라에 다룰 수가 없는 거예요. 과거에는 이민에 관련되어져 이민자 개인의 이 개인의 자유와 평화를 존중하여 그들을 우리가 받아들이자, 우리가 그들을 식민지 삼지 않았었냐? 그들을 받아들이자라는 유럽의 문화가 있었는데 그들을 받아들이고 나서 여러 사회 문제가 대두되니까 이제는 그들을 받지 말자라는 입장으로 전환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걸 지지하는 정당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그들이 정권을 잡아가고 있어요. 서구 철학은 이렇게 공동체의 평화론과 개인의 평화론이 끊임없이 대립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동양 철학, 그 중에서도 여러분 한국의 철학은 굉장히 달라요. 중국과 일본은 전체주의예요. 관료주의입니다. 이거에 익숙해요. 그런데 한국의 철학은 굉장히 다릅니다. 우리나라의 철학의 뿌리는 원래 여러분 공동체주의며 굉장히 나라적으로 보수주의적인 나라입니다. 잘 안 바꾸고 싶어해요. 여러분 신라가 1000년 동안 유지된 거 아세요? 나라가 한번 세워지면 잘 안 바꿔요. 고려는 500년이 조금 안 됐고 조선은 500년이 조금 넘었습니다. 왕조들 하나하나가 엄청나요. 우리끼리는 치고받고 싸우지만 우리나라라는 공동체가 없어지는 것은 모두가 싫어합니다. 그렇다면 서구에서 그토록 저항했던 기독교 정신, 그 사람들이 그렇게 혐오하고 싫어했던 기독교 정신, 그 진짜 기독교 정신은 무엇인가 라는 걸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해요. 교회가 말하는 평화는 무엇인가 라는 거죠. 공동체의 평화냐, 개인의 평화냐. 교회는 교회가 평화를 줄 수 있다고 말하지 않는 자들이 교회입니다. 다시 한번요. 교회는 우리가 평화를 이 세상에 줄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에요. 모든 평화는 하나님으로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말하는 공동체예요. 또한 개인입니다. 인간이 평화를 만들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인간적 평화가 무엇이냐? 많은 사람들이 평화라고 생각하면은 그냥 아무나 교회에 들어오는 것을 허용하는 것으로 생각해요. 저희 교회 현관에도 신천지는 들어오지 마세요 라는 것을 붙여놓았습니다. 야, 교회가 이것만 놓고 볼 땐 얼마나 교회 안에 평화가 없는 것을 보여주는 단적인 사례가 아니냐라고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하지만 세상에서 말하는 평화는 아무런 조건 없이 누구든지 받아들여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단도 교회 안에 들어와야 되고 스님도 들어와야 되고 무슬림이 들어와도 되고요. 교회에 오는 것을 막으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가능성을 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당연히 저는 그들을 다 받아들여야 한다라고 생각은 해요. 그러나 틀이 있습니다. 그 틀은 우리 교회가 만든 정관이 아니에요. 우리가 만든 틀이 아니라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것을 당신이 따라갈 것인가를 물어보는 겁니다.
평화는 아무거나 다 허용한다고 평화가 생기지 않습니다. 제가 군대를 제대 앞두었을 때에 함께 있었던 그 청년들과 이제 자유로운 사회에 나갈 것을 생각하면서 여러 이야기를 주고받습니다. 자유로운 세상에 가서 내가 억압받지 않는 곳이 더 평화로울 것 같은데요. 말년병장처럼 내가 생활을 맞춰주고 요즘 시대에는요, 여러분, 돈을 이 정도 200 넘게 맞춰준다고 하면 남고 싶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요. 군대는 여러분 자유가 없습니다. 통제와 규칙에 따라 움직여요. 그런데 그 통제와 규칙 안에 나는 평화를 누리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성탄절이 되면 이제 교황이 또 나와서요, 모든 인류를 위해 예수님이 오셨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축사를 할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떠한 법, 어떠한 규칙도 없이 자신에게로 오면 모든 사람들을 다 받아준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내가 가고 싶으면 갈 수 있고 가지 않으면 않는 것이 아닙니다. 기준과 법칙이 있어요. 그런데 이 세상에 기준과 규칙과 법은 바로 자신입니다. 내가 평화로워야 평화인 거예요. 그러나 성경은 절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 나라의 법에 순종하겠다고 인정하며 그 법을 따르겠다는 사람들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원래 우리는 여러분 이민자였어요. 하나님 나라의 법에 적용되지도 않을 뿐더러 그 나라에 들어갈 자격조차도 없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긍휼로 말미암아 그 나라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러면 그 나라 법을 따라야 되는 거예요. 내가 살던 옛 나라의 법대로 하늘나라에서 적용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아, 평화의 하나님 아닙니까? 그냥 내 생각도 다 하나님께서 포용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며 공격을 해요. 그렇지 않습니다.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을 따르듯이 하나님 나라에는 하나님 나라의 법을 따라야 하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도 그 법이 있는 것이고 그 모든 법 위에 가장 위의 법은 말씀이며 그 말씀의 가장 위의 법은 바로 사랑인 거예요. 하나님의 평화는 규칙과 틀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은 그 이야기를 하고 있으신 거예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라는 의미는 하나님의 법이 옳습니다. 하나님의 법이 옳다는 것을 따르며 인정하는 사람들에게 평화가 있을 것이다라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틀이 억압인 줄 알았어요. 아, 교회 가는 거 빡빡하고 헌금 내는 거 내가 지금 타이트하고 내 인생 너무 힘들어 보이고 주일날 쉬지도 못하고 억압인 줄 알았는데 그 틀 안에 들어갔는데 누려지는 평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군대를 가보지 않은 사람들은요, 말년들이 이야기했던 그 안에서 누리고 싶어 했던 평화가 무엇인지를 절대 알 수 없어요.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탄생하실 때 천군과 천사들이 노래하는 것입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예수님이 태어나신 것이 가장 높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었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땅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러 오셨어요. 하나님의 뜻을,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자들에게는 평화를 주러 오셨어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영광으로 오셨다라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사람들한테 이러한 영광을 받았느냐? 이 영광을 누리면서 예수님이 부유하게 사셨느냐? 도리어 예수님은 이 세상에서 받을 수 있는 모든 영광은 거부하며 사십니다. 철저하게 본인이 받아야 될 영광을 하나님에게 돌리세요. 예수님은 이 일을 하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 38절에서 40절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을 믿는 사람들이 평화를 입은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이 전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받아들이는 자들이 이 땅에서 평화를 누리고 그들이 이 땅에서 예수님의 영광을 전하는 삶으로 살게 됩니다. 내가 영광을 누리려고 하지 않아요. 사람들이 살면서 섭섭해할 때가 언제죠? 막 노력하고 열심히 했는데 사람들이 그 노력을 몰라줄 때예요. 그래서 많은 자조 섞인 이야기로 에휴, 내가 이렇게 하면 누가 알아주나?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열심히 했는데 몰라주면 섭섭해요. 세상이 그렇습니다.
그게 세상에서는 내가 이렇게 했으면 알아주는 게 기쁨이고 그 안에 내 안에 평화가 찾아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 세상에 아무도 몰라줘도 사랑을 열심히 전해주시고 그것을 영광의 모습으로 전해주셨는데 도리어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능력이 있으세요. 얼마든지 십자가를 막으실 수 있었고 자신의 영광을 얼마든지 채우실 수 있으셨습니다. 그런데 안 하셨어요. 영광은 그게 아니고 평화는 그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아담이 선악과를 먹은 이후로 내가 하나님이 되어야만이 평화가 생긴다라는 저주에 걸렸어요. 그걸 사람이셨던 예수님께서 바꾸신 거예요. 마귀가 예수님을 유혹할 때 무엇이라고 유혹합니까? 내게 절해라. 내가 세상의 모든 권세를 너에게 줄 거다. 그게 평화야. 라고 유혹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 마귀 앞에 엎드리며 그 힘을 나에게 주어 그 평화를 누리게 해달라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힘과 권력이 생기면 평화로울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근데 독재자 중에 평안한 분들 본 적 있으십니까? 김정은이 평안해 보이고 푸틴이 평안해 보이고 시진핑이 평안해 보이고 평안해 보이던가요? 그 사람들의 가장 큰 약점은 사람을 못 믿게 되는 거예요. 사람을. 여러분, 에스더를 보시면요, 아하수에로라는 왕이 다스리던 그 페르시아 바사 제국 시절에 큰 연회를 열리고 왕이 이제 왕비를 그 연회 자리에 부릅니다. 근데 왕비가 그 부름에 거절해요. 나보러 가가지고 거기서 그 사람들 앞에서 뭐 춤이라도 추라는 것이냐며 왕비가 거절합니다. 이 문제가 큰 이슈가 되어서 왕비의 거처를 놓고 논쟁이 벌어지는데, 왕의 권위는 모든 귀족의 권위이며 아버지들의 권위를 대표하는 자리이기에 저 왕비를 저렇게 두었단 모두가 무시당하며 질서가 무너질 것입니다. 왕비를 폐위하십시오. 왕비를 폐위함으로 그 지엄함을 보이십시오. 그걸 건의했던 사람이 그 회의에서 비교적 낮은 위치에 해당했던 므무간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 의견이, 이 안건이 통과가 돼요. 그래서 왕비가 폐위하게 되고 공석인 왕비의 자리를 놓고 이제 흔히 말해서 요즘으로는 서바이벌 프로그램이 열리게 되어서 거기서 에스더가 왕비로 뽑히게 되죠.
그 에스더를 왕비로 만든 사람이 나이 많은 사촌 오빠인 모르드개입니다. 이 모르드개가 바사의 관리인으로 상당히 유능한 사람이었고요. 특별히 왕의 암살 계획까지 눈치채고 이것을 보고하게 돼요. 그 결과 그 암살을 막게 됩니다. 그런데 모르드개에 대한 당시의 포상은 아무것도 주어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때부터 아주 특이한 한 인물이 급부상하게 됩니다. 그 사람이 바로 하만이에요. 근데 놀라운 게 이때부터 에스더를 쭉 읽어보면 왕이 그전에는 회의도에서 왕비를 폐위한다 안 한다라고 이야기했는데 그 뒤로는 그런 회의가 어전회의가 열리지 않습니다. 암살의 두려움으로부터 있은 이후부터는 모든 논의는 하만과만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마도 많은 신학자들은 모르드개가 이 암살 계획에 대해선 고발은 했지만 이 고발에 관한 모든 영광은 하만이 차지했을 것이다 라는 것으로 유추해요. 그래서 그런 하만에게 모르드개는 절하지 않습니다. 고개를 숙이지 않아요. 그것이 하만의 입장에서는 너무 불편했던 겁니다. 그래서 결국 그와 그의 민족을 다 죽이려고 했던 것이죠. 수많은 사람과 함께 논의했던 자들이 아하수에로 제국의 왕이 암살로 인하여 극단적 두려움을 가지며 그걸 하만이 이용하려고 했었고 그 하만도 모르드개가 두려웠던 것입니다. 여러분, 왜 에스더가 너 왕 앞에 가서 이야기해 라는 모르드개의 이야기 앞에 가면 죽어요, 사촌 오빠 나 가면 죽어요, 이거 모르는 거 아니잖아요. 근데 그 상황에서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다짐으로 금식하고 난 후에 갔을까요? 암살 위험이 있은 이후부터 아하수에로 궁정엔 함부로 들어가면 진짜 죽는 거예요. 진짜 죽어요. 죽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진짜 죽는 겁니다. 이걸 알아요. 네, 하나님께서 에스더라는 책을 우리 안에 성경으로 주시는 이유는요, 이 세상에 권력을 가진 자들이 자신의 죽음 앞에 얼마나 평안이 없는 삶을 사는가를 보여주려고 하는 겁니다. 아하수에로를 통해서, 하만을 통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그 권력이라는 것이 얼마나 부질없고 덧없는가. 그 수많은 땅을 누리고 있지만 정작 누군가 오늘 나를 해할지 모른다라는 두려움에서 사는 인간의 연약함. 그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자신의 일을 어떻게 하면서 살아가야 하는가를 보여주는 것이 바로 에스더입니다.
힘과 권력이라는 것이 평화를 주지 못한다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이 땅에 와서 철저하게 하나님의 일을 하셨습니다. 자신이 아닌 다른 일을 높이는 일에 집중을 하는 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영광이에요. 세상에선 내가 받아야 되는 게 영광인데 성경에서는 다른 일을 높여야 한다? 그게 영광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나의 유익이 아닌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사는 것이다. 우리를 위해 내가 있고 나를 통한 우리가 있다 라는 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평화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 끝나고 하나님으로부터 영광을 받게 됩니다. 이젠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세요. 너 잘했어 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광의 면류관을 씌워준다고 하잖아요. 우리에게 영광으로 이렇게 올려주세요. 근데 하나님께서 칭찬하셨던 이유가 무엇이냐면 네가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했느냐. 이 세상에서 너 법을 잘 지키고 그 뜻대로 다른 사람에게 사랑하며 살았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이 뭐예요? 지극히 작은 자에게 행한 그것이 곧 나에게 행한 것이다. 근데 그 영광을 받은 그들은 몸둘 바를 몰라서요. 저희들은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냥 규칙대로 살았고요. 그냥 사랑하라 그래서 사랑하면서 살았습니다. 그거야. 바로 그거야. 하는 겁니다. 말씀을 많이 알면 알수록 우리의 행실은 뚜렷하게 나와야 돼요. 돈을 사모하는 사람들은요, 돈을 사모하고자 하는 그 말버릇과 행실이 나오게 됩니다. 입만 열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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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뭐만 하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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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뭐예요? 입만 열면 예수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다른 일을 위할 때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이 약속하셨어요. 그들이 평화를 입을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돈이 널 두렵게 할 거야. 명예가 널 두렵게 할 거야. 사람들이 날 무시하면 어떡할까요? 그게 널 두렵게 할 거야. 그런데 네가 다른 이들을 섬기며 그들을 베풀고 갈 때에 진짜 평화가 너에게 찾아올 거야 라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의 백성은 그냥 이 말씀을 믿는 거예요. 내 옆 친구들이 샬롬을 입으로 이야기하면서 그들의 상황은 엔샬롬일 때, 샬롬이 없을 때에 찾아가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너무 고마워할 거 아닙니까? 야, 이렇게 도움을 채워줘서 너무 고마워. 고맙다고 말도 안 하는 사람은 상종하지 마세요. 이렇게 도움을 줬을 때 고마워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들이 너무너무 고마워, 내가 어떻게 갚을까라고 할 때 하나님의 백성들은 씩 웃으면서 인사하는 겁니다. 여호와 샬롬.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그 은혜 너한테 넘긴 거야. 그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이 땅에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은 자신의 영광을 구하는 것이 아니고 다른 이들의 유익을 구함으로 평화를 가져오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바울이 서로 잘났다고 하나님 사랑 내가 더 많이 알고 있는데, 나 은사 이렇게 많은데, 하나님 복 줘가지고 나 돈 이렇게 많이 벌었는데 라고 떠벌리고 댕기는 교만한 고린도 교회에게 진짜 사랑이 무엇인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을 가진 자들, 샬롬으로 사는 사람들은 어떠한 모습을 나오느냐? 오늘은 고린도전서 13장 5절 한 절만 볼게요. 함께 읽겠습니다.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이 중에서 제가 붉은 글씨로 쓴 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교인들이요, 우리는 내 유익을 구하고 하나님께 내가 하나라도 더 콩고물을 얻기 위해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다른 이들을 섬기시라고 하나님이 그 은사를 주시며 그 재력을 주신 것이고 그 위치를 허락하신 것인 걸 잊지 마시고 내가 있는 위치에서 다른 이들의 유익을 구하십시오. 이 세상 모두 자신의 유익을 구하는 사람들이 자신의 샬롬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는 서로의 유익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인 것을 기억하시면서 주의 영광을 드러내는 진짜 말 그대로 평강이 가득한 우리 평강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우리가 힘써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이웃을 향하여 하나님의 마음과 그 뜻을 온전히 잘 증거하며 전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무나 부족한 것 투성이며 연약한 것 투성일 때에 우리의 힘과 용기 주셔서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에 담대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나의 이익과 나의 명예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영광을 위한 것인 이웃을 섬기며 사랑하는 우리 평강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다가오는 2025년에는 사랑의 열매가 가득한 교회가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모든 이들로 하여금 아름다운 열매 맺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 길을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